여보가 대답해봐봐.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들어보긴 했어. 근데 이해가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봐봐. 내가 이거 편집해가지고 내가 올릴 거란 말이야. 저 해석하는 거 안 배웠어?
은는이 가로
아니야, 요즘 애들 주어를 해석 뭐라고 하지? 그럼 애들이 은는이가요 이러는데? 해석, 의미상의 주어라는 이 말 때문에 이게 되게 생소하기 때문에 애들이 이걸 되게 어려워한단 말이야. 해석상의 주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. <laughs> 어, 나 근데 갑자기 자신이 없어지는데. <laughs> 갑자기 못 가르치겠어. 예를 들어서 그 남자는 gave up, 포기했다. 먹는 것을 패스트푸드. 그러니까 패스트푸드를 먹는 것을 포기했다. 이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근데 give up은 무조건 아이엔지만 쓰는 단어란 말이야. 그건 들어봤어? <laughs> 아, 레벨이 너무 낮아서 수업이 안, 수업이 안 되잖아. 아, 나 못 가르치겠어. <laughs>
왜요?
어?
나 잘 듣고.
아, 그럼 들어봐. 진짜 들어봐, 여보. 그 남자가 패스트푸드를 먹는 것을 포기했어. 그러면 이 포기한 그 행위를 한 사람은 누구야? 그 남자가 한 거지.
그남
근데 패스트푸드를 먹는 거에 그 행위를 하는 것도 누구야? 물론 포기했지만 그 남자가 하는 거죠.
그남.
자, 이런